극우 내란 세력 제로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내란과 국정 혼란을 뒷받침한 인물, 제도, 정책을 남김없이 발굴하고 청산하겠습니다. 내란정당 국민의힘에 제대로 된 책임을 묻겠습니다. 안창호 인권위원장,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유철환 권익위원장 이 셋에 대해서, 이 셋을 포함하여 윤석열 정권이 심어놓은 알박기 3대 빌런의 민낯을 낱낱이 드러내겠습니다. 내란의 완전한 청산을 위한 검찰개혁 후속 입법과 사법개혁 완수는 조국혁신당의 숙명입니다. 검찰청이 완전히 폐지될 때까지 1년이 남았습니다. 검찰개혁의 취지가 왜곡되지 않도록 후속 법령과 조직 개편 과정을 면밀히 살피겠습니다. 아울러 검찰권 오남용 피해자 구제에도 적극 나서겠습니다. 지금은 사법개혁의 시간입니다. 자정작용을 상실한 사법부는 독립의 대상이 아니라 개혁의 대상입니다. 조희대 없는 대법원, 직위원 없는 재판부를 국민께 돌려드리겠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국감 출석을 거부하거나 불성실하게 임한다면 조국혁신당은 헌법이 허용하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자체 사법개혁안을 이미 마련해 두었습니다. 자의적 사법권 오남용을 원천 봉쇄하고 국민적 통제가 가능한 사법개혁을 제대로 추진하겠습니다.